전편에 손이 뒤어서 끊김.
연기한 거야?
뗍니다.
행복하자. 이거 원래 떼는 게 아닌데.
뭐?
떼는 게 아니라 이거 바늘로 콕콕콕콕 해가지고 퓨 하면서 부숴내는 건데. 어? 이러면
이 틀을 떼고 해야지, 바보야.
아니, 틀을 떼는 게 아니라 이거를 콕콕콕콕 찍어서 이거를 그냥 부수는 거야.
응? 내가 알던 달고나랑 다른데?
아니, 그니까
아빠! 저거 원래 저렇게 틀째로 찍어놓는 게 아니야. 저거 틀에 뺀 다음에 모양 쪼개는 거 아니야? 맞잖아.
아니 이게 쪼개져? 어?
어?
달고나가 쪼개졌는데요? 씨. 난 이거 먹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. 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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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이 안 빠져! 행복. 어, 새가 빠졌어요.
부서짐.
새 부리, 부리가 빠졌어요.
야, 조금만 먹어볼래.
엄마, 나 촬영해. 아빠다. 촬영해. 오케이.
나 조금만 먹을래.
그래? 그럼 새 부리를 먹으렴.
내가 잡아주고 있을게.
어떻게, 어떻게 불어? 이거 이제, 이제. 야, 이거 부서뜨릴 수 있나? 철판, 철이 휘어졌는데? 씨. 싱?
씨?
아이, 뜨거워, 아직.
응?
아, 아, 먹어. 음,
아이들을 많이 좋아합니다.
음,
이것 보세요.
음, 맛있습니다.
초점이 안 맞잖아. 됐다. 이것 보세요.
행복하자.
이것 보세요. 이렇게 기포 송골송골 맺혀있는 거 짱 이쁘지 않아요? 제가 먹을 겁니다. 그래서.
아, 아, 이소 봐. 나 자고 있습니다. 잘하고 우유요. 아프지 말고 눈 건강을 위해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달고 맛있어요. 그리고 소다가 적어서 그런지 사탕 같아요. 음. 음, 음. 맨 처음에 만들 때 엄마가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냥 쿡, 음, 사이사이 녹아내렸거든요. 음, 그러면서 쓴맛도 엄청난데 달달해요, 이건. 쓴맛이 없어요. 달달하기만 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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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부숴볼게.
왜 이렇게 잘 부숴? 이 우주선이 어려운 모양이에요. 음, 음. 애초에 우주선은 찍는 게 아니었는데.
녹음을 열정적으로 했잖아. 우리 다섯 명 모두 함께 노래한 소감은 어때? 어, 갑자기 <laughs> 그 반말이야? 원래 반말하는 기분 나빴나 봐.
맛있어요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존댓말로 다 들게요. 아, 존댓말로 반말 몰라갖고 반말하는 거 아니야?
또 먹을래?
아, 너무.